구월 십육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 그 다음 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금요일 저녁부터 안식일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시체를 어, 빨리 치워달라고 빌라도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로마 관습에 의하면은 이 십자가 상의 시체는 며칠씩 짐승의 밥이 되도록 그냥 내버려 두어야만 합니다. 아, 그러나 유대 관습상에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밤을 어, 세울 수가 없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시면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그래서 더욱이 곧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시체를 속히 장사 지내야만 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시체는 음, 해가 지기 전에 십자가에서 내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례는 가족이나 제자들에 의해서가 아니라 아리마대 출신 요셉이라는 인물에 의해서 거행되었습니다. 오십칠 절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아리마대 요셉은 그 당시 존경받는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한 그 공회의 결의에 반대 의견을 내었던 그런 사람이기도 하죠. 아리마대 요셉은 지금껏 자신의 그런 사회적 신분으로 인하여서 드러나지 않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모두 도망가 버린 그 제자들을 대신해서 대놓고 예수님의 장례를 치러 드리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어떻게 될까요? 그는 자신이 예수님을 따르는 자라는 그 사실을 공개적으로 드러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십팔 절입니다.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합니다. 가서, 가서라는 말은 긴급히 달려갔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은밀하게 예수님을 쫓던 그였습니다. 근데 그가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옛 예언들이 성취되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이죠. 십자가에서 달린 그분이 메시아라는 것을 재차 확인하고는 두려움의 그림자를 떨쳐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 의하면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확신에 찬 상태로 당당하게 요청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는 산헤드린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율법 준수에 철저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따라서 큰 명절에 즈음하여서 이 이방인과의 접촉을 의도적으로 피해야만 했고, 그럴 뿐더러 이 시체와의 접촉을 멀리해야만 하는 그런 입장이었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의식적인 부정보다 무엇에 더 관심을 가졌냐? 바로 예수님의 장례에 더 관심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신앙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자신의 신념보다 다른 어느 것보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 사랑에 더 큰 비중을 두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신앙이라는 것이죠. 오십구 절입니다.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시체를 옮기기 위해서는 우선 땅에 박혀있는 그 십자가를 뽑아야 합니다. 사람이 매달려 있는데 그 십자가 무게도 엄청나지만 그 사람의 무게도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뽑아서 뉘어야 합니다. 그리고 손과 발에 박혀 있는 그 못을 또 빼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시체를 옮기는 일, 또 씻는 일, 몰약을 섞는 일 등 장례에 필요한 모든 일을 이렇게 제한된 시간 안에 혼자서 한다? 이거는 불가능하죠. 당연히 이 일에는 몇몇 인원들이 동원되었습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을 밤에 찾아갔던 이 니고네, 니고데모가 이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한 백 근쯤 가지고 와서 요셉을 도왔다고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체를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향품과 세마포로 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일은 어떻게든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다 도망가고 누구도 할 사람이 없다고 생각되어지는 그때에도 하나님의 일은 누군가에 의해서 진행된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진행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무엇일까요? 문제는 내가 그 도망가는 부류에 속하느냐 아니면 쓰임받는 부류에 속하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어느 것 하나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옆에 있는 동료가 기억합니다. 그리고 아무도 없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 일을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최선을 다함으로 쓰임받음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저와 우리 모든 장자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육십 절입니다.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요셉은 모든 것을 놓고 그 자리를 떠나갔습니다. 유대법에 의하면 유죄 판결을 받아 처형된 사람은 무덤에 장례되지 못하도록 되어 있죠. 더군다나 산헤드린의 결정에 의해서 사형을 받은 이 시체, 시체를 그것도 이 산헤드린 공회원이 장사를 지낸다? 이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 이 제자들에게 인간적인 연민으로 같이 있어달라 하였지만 여러분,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 생전은 물론이거니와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이후에도 예수님 곁에 있지 않았습니다. 주께서 누군가를 필요로 하실 때 그때 비로소 그곳에 주님 곁에 있을 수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육십일 절입니다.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로마법에 의하면 처형된 자들을 위해서 애곡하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들은 가슴이 찢어지는 슬픔과 절망을 억지로 참아가며 예수님의 장사를, 어, 장례를 조용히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처형과 이 매장의 증인은 제자들이 아니었어요. 바로 이 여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애달픈 마음으로 주님의 무덤을 향해 앉아서 주님을 지켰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지울 길이 없어서 그곳에 그저 머뭇머뭇 거렸던 것이죠. 이 여인들의 권위가 무시당하던 이 당시의 상황에서 이 여인들의 증거는 참으로 특이합니다. 그리고 기특합니다. 예수님의 매장 장소에 두 여인이 있었다라는 사실은 매우 중요한 요인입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두 사람 이상의 증언이 바로 법적인 효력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즉, 이 두 여인의 증인이 예수님의 죽으심 내지는 이 부활의 역사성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다라는 뜻이죠. 육십이 절입니다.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서로 반목하고 질시했던 이 대상이었던 이 양 집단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공동의 목적이 있었죠. 그런데 이 점도 참 특이한데 더 특이한 것은 무엇이냐? 이 안식일에 이런 일을 펼쳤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죽으심과 그 부활을 막으려는 이 공동의 목적도 참 특이한데 더 특이한 것은 무엇이냐? 이들이 모였을 때가 바로 안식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안식일에 이방인을 만나면 이들은 부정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사를 지내지 못합니다. 보통 이들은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에 의하면 몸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안식일 전날 곧 금요일에는 궁전에 들어갈 엄두를 내지 않았습니다. 아마 그때는 그들 주위에 많은 군중들이 자신들을 주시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제 그들은 군중들의 눈을 피하며 하나둘씩 이방인인 빌라도의 관정에 모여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람의 눈은 피했지만 이들은 하나님의 눈은 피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어리석게 할까요? 신앙생활을 사람들 앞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된 신앙생활은 누구 앞에서 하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자기의 신념을 버리고 예수님 곁을 지켰습니다. 반대로 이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신념을 버리고 철저하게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바로 이들은 부활교리를 믿고 있었던 자들이었죠. 육십삼 절을 보시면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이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은밀하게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그 고난, 그 부활에 대한 예고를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예수님을 배반하던 이 유다가 그들에게 말해주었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참으로 신기하고 재밌는 순간이죠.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또한 잊어버리고 있었던 이 사실들을 저들이 기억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은연중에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두려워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만약 부활을 못하더라도 제자들이 시체를 가져가지는 않을까 하여서 로마의 병력으로 무덤을 지켜줄 것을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소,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여기서 사흘까지란 말은 매우 중요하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평소에 자주 예언하시기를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일, 어, 만일 이 사흘이 지나도 부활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은 한낱 사기꾼에 지나지 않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만에 하나 제자들이 와서 시신을 도둑질하지는 않을까 하여 이 무덤을 사흘 동안 지켜줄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그런 수단을 다 동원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을 지금 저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모든 인간적인 장애를 다 뛰어넘고 초월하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이죠. 육십오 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참 신기, 신기합니다. 만약에 저들 말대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그런 사기꾼이었다면, 그리고 저들이 그렇게 믿고 있었다면 뭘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었을까요? 아마도 저들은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것을 어, 믿고 싶지 않았을지라도 적어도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런 사람으로 어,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훌륭한 선지자 예언자라 할지라도, 심지어 하나님께서 보낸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협했을 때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가차없이 제거해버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지금 확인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 육십육 절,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돌을 인봉한다. 여러분, 이 무덤을 인봉하는 작업은요, 매우 신중합니다. 먼저 무덤의 입구를 큰 돌로 막습니다. 그 다음에 돌을 밧줄로 메어서 무덤과 이 연한 다음에 이 밧줄의 중앙 및 양 끝을 흙이나 그 밀랍으로 칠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인을 찍습니다. 도장을 찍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조금이라도 틀어지거나 조금이라도 이상이 생기면 즉시 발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참 재밌죠. 이러한 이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결코 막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행위가 오히려 예수님의 부활을 확증해주는 증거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자신에게 치명적인 어려움이 닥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 대한 사랑과 충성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회적 직위를 박탈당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믿음을 공개하는 그런 용기를 발휘하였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습니다. 도망 다니는 자가 아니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사람으로 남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절망 가운데서도 진행됩니다. 그 속에서 끝까지 주님 곁에 남아서 그 일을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든 장자 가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충성된 일꾼으로 하나님의 가슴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저와 우리 모든 우리 장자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